자, 인터넷 웹 브라우저인 크롬을 열고 다시 구글로 들어갑니다. 구글로 들어가는 방법은 위쪽의 주소창에 구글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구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검색창에 영어로 my drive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검색창에 my drive로 영어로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제일 위에 Free Cloud Storage라는 항목이 나오는데, 자, 클릭을 하고 들어갑니다. 다시 구글용 자, 개인 드라이브로 이동을 하고 로그인을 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나게 되면은 자신이 구글에서 사용하는 음, 아이디와 패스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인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데, 이곳에서 제일 위쪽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합니다. 다시 위에서 네 번째에 구글 문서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구글 문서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문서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인터넷상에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자, 도구를 클릭을 하고 아래쪽에 보면은 음성 입력이라는 메뉴가 있어서 자, 음성 입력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마이크를 통해서 말하는 내용이 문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음성 입력을 먼저 실행을 하고, 자, 이 상태에서 말하려면 클릭하세요라는 항목이 있어서 자, 이 마이크 그림을 왼쪽에 있는 마이크 그림을 클릭을 합니다. 자, 권한을 요청한다고 나오는데 허용을 한 다음에 ProShow Producer는 최고의 전문가급 슬라이드쇼 도구입니다. 천이백 개의 여러 개의 내장된 효과와 또 슬라이드, 전환, 레이어 및 캡션 효과, 복잡한 커스텀 애니메이션 제작을 위한 키프레임, 그 외에 레이어 형성 및 제어를 위한 마스크 레이어 사진 효과, 애니메이션을 위한 조정 레이어, 복잡한 모션 자동화를 위한 여러가지 수정 항목, 삼십 개 이상의 프로듀서 전용 로열티 프리 음악 트랙, 한 번에 여러 쇼를 진행하기 위한 프로젝트 브랜드 식별을 위한 맞춤형 워터마크. 자, 이렇게까지 하고 다시 마이크 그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 제가 아, 나레이션한 내용이 자동으로 이렇게 문서로 만들어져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문서는 복사를 해서 이 상태에서 바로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쭉 이렇게 읽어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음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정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필요하면은 추가적으로 글자를 입력합니다. 자, 워터마크 이렇게까지 기능이 좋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또 필요한 경우에는 직접 입력을 해서 만든 다음에 파일에서 사본 만들기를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뭐 나레이션이다 이렇게 제목을 입력하고 내 드라이브 폴더 내 드라이브에 저장을 하겠다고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구글의 마이 드라이브에 저장이 되어지게 되고, 만약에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직접 다른 곳에 저장을 하고 싶으면은 전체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한 다음에 메모장 등을 열어서, 자, 이렇게 메모장을 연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지금은 줄바꾸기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쭉 나타나는데, 자, 필요하면은 줄바꾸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바꾸기를 하고, 자, 이렇게 줄바꾸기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컴퓨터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자, 어떤 이름으로 저장을 할지를 지정을 하고 또 어디에 저장할 것인지를 지정을 하고, 이거에 뭐 시험용이라든지 나레이션이라든지 이렇게 입력을 해서 이렇게 문서로 저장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글의 마이 드라이브에서는 별도의 뭐 추가 비용이 들거나 또 프로그램 설치하지 않고 지금과 같이 문서 만들기, 그 다음에 도구를 이용해서 도구에서 음, 위쪽에 있는 도구에 음성 입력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말을 하게 되면은 문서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활용하기를 바랍니다.